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전공의 집단 사직 이후 응급실 뺑뺑이는 이제 일상이 됐는데요. 하늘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의료진 부족으로 다른 병원에서 오는 환자를 수용할 여력이 없어지면서 환자 이송 헬기의 운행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유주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국 소방헬기의 병원 간 이송 건수입니다. 지난 5년 동안 연 800건 안팎을 보이던 이송 건수는 의정 갈등으로 전공의가 집단 사직한 2024년에는 651건으로 떨어져 전년 대비 18.4% 감소했습니다. 특히 의료 여건이 열악한 강원도에서는 감소폭이 더 컸는데 2023년 176건에서 2024년 125건으로 28.9%나 급감했습니다. 병원들이 응급 환자를 수용하지 못해 나타난 응급실 뺑뺑이 현상이 하늘에서는 소방헬기의 병원 간 이송이 줄어드는 방식으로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병원 간 이송에 통상 동승하던 의사도 응급구조사나 간호사 등 다른 의료 인력으로 대체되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그 원래 전에는 의사 선생님들이 보통 많이 타셨어요. 인턴분들. 네. 이렇게 타 병원으로 이송 갈 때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타셨는데 이 이후로는 거의 의사 선생님들보다는 응급구조사나 간호사 선생님들이 주로 많이.
병원이 자체 운영하는 닥터 헬기가 의사 부족으로 제 기능을 못하면서 닥터 헬기 대신 소방 헬기를 활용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록지나 이런 관제탑을 항상 보면 항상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의사 탑승이 안 돼서 닥터헬기 출동 불가, 이런 사례가 좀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 우리가 나가는구나, 그냥 그렇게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닥터 헬기를 운영 중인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에서도 닥터 헬기에 투입되던 의사가 전공의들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응급실 근무 등에 투입되면서 출동 건수가 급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공의 집단 사직으로 지상에서는 구급차가 갈 곳을 찾지 못하고 하늘에서는 환자를 이송할 헬기가 제대로 뜨지 못하는 씁쓸한 현실이 1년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
지난 1996년 건물 안전진단에서 가장 위험한 2등급을 받고 방치되다 2023년에야 철거됐던 강릉의 한 연립주택 단지가 있습니다. 강릉시가 이 자리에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공공임대주택을 짓기로 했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지난 1986년 완공된 뒤 10년 만인 1996년 건물 안전진단에서 가장 위험한 2등급을 받았던 강릉시 입암동의 대목 금강연립. 벽이 갈라져 10cm 넘는 틈이 곳곳에 생기고 언제라도 무너질 듯한 이 단지는 2등급을 받고 27년이 지난 2023년에야 철거됐습니다. 지금은 임시로 공영주차장으로 쓰이고 있는데 강릉시가 이곳에 통합 공공임대주택을 짓기로 했습니다. 국비 63억 원, 도비 40억 원 등 모두 267억 원을 들여 지하 1층, 지상 10층 높이로 전용 면적 70제곱미터는 44세대, 53제곱미터는 36세대 등 모두 80세대를 마련합니다. 오는 9월까지 실시설계 용역을 진행하고 시공사와 감리자를 선정한 뒤 오는 11월이면 착공해 오는 2027년 말 완공할 계획입니다. 전체 세대의 70에서 80% 정도를 청년과 신혼부부들을 대상으로 우선 공급할 예정이며 빨래방과 공유 오피스 등 청년층의 수요에 맞는 다양한 시설이 함께 들어서게 됩니다. 강릉역에서 직선거리로 1km 남짓밖에 떨어져 있지 않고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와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밀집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공임대주택이다 보니 월 10만 원 안팎의 저렴한 임대료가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는 데다 2년마다 재계약하면서 최장 30년까지 거주할 수 있어 청년층 수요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기간 강릉시에서 방치되고 있던 재난위험 시설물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저희들이 해소하면서 아무래도 청년층의 어떤 주거 안정에 가장 큰 효과가 나타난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청년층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처음으로 시형 아파트를 건립할 예정인 가운데 앞으로도 청년 맞춤형 정책을 내세워 청년 인구 붙잡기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과거 대학생 MT 장소로 명성을 떨쳤던 강촌을 다시 살리기 위해 춘천시가 MT파크란 이름의 다목적 광장 조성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의회에서 제동이 걸렸는데요. 생존의 기로에 선 주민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송미 기자입니다.
2000년대 초까지만 해도 MT의 메카로 불렸던 춘천 강촌. 지금은 관광객은커녕 문을 연 음식점조차 찾아보기 힘듭니다. 상가 공실률은 50%가 넘습니다. 춘천시는 올해 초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예산 20억 원을 들여 강촌에 MT파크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춘천시가 계획하고 있는 MT파크 부지입니다. 이곳에 각종 행사 개최를 위한 광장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춘천시는 MT파크 부지를 매입한 뒤 오는 9월에 마을 전체를 리모델링하는 정부 지역 도시재생 공모사업에 신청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춘천시 의회가 부지 매입 예산을 삭제하며 사업 초기부터 제동을 걸었습니다. 부지 매입의 당위성이 부족하고 춘천시가 사업 추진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민선 7기의 문제점이 지금 민선 8기에 와서도 연장선으로 가고 있음에 우리 춘천시 의회 의원들은 춘천시의 이 재정 투자 사업에 관련돼서는 더 민감할 수밖에 없고 그게 의원의 직무라고 생각합니다.
주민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10번이 넘는 협의 과정을 거쳐 기획한 사업을 춘천시 의회가 삭제한 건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힐링 페스티벌이나 이런 걸 다 여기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장소가 없어서 할 수가 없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안 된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그 해명을 듣고 싶습니다.
춘천시는 다음 임시회에 부지 매입안을 다시 상정할 계획이지만 회기 일정상 공모 신청 기간 전에 토지를 매입하기는 어렵습니다. 공모를 신청해도 선정에 불리한 상황이 되자 주민들은 춘천시 의회를 상대로 반발 수위를 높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
북한군 10여 명이 그제 군사분계선 이남으로 침범했다가 우리 군의 경고사격으로 북상한 것과 관련해 강원도가 정부의 단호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강원도는 어제 도청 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실에서 철원, 화천, 양구, 인제, 고성 등 5개 접경지역 시장 군수 등이 참석한 가운데 긴급 안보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진태 지사는 혼란 상황을 틈타 의도적으로 떠보려는 행태에 대해 강원도 통합방위협의회 의장으로 경고한다며 추가 도발 상황에 대비해 확고한 대응 태세를 갖춰달라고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올해 삼척에서 열리는 강원도민체전 일정이 6월 12일부터 16일까지로 변경됐습니다. 강원도 체육회와 삼척시는 올해 도민체전을 다음 달 30일부터 6월 3일까지 열 계획이었지만 조기 대선 투표일과 겹치면서 경기장 시설을 투개표 장소로 사용해야 해 6월 12일부터 16일까지로 대회 일정을 변경했다고 밝혔습니다. 참가 신청 마감일은 22일 오후 3시까지로 늦춰졌고 사전 경기 일정도 조정될 예정입니다. 또 원활한 대회 운영을 위해 축구와 펜싱, 배드민턴 등 일부 종목은 오는 30일부터 다음 달 21일까지 순차적으로 사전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제27회 원주 한지문화제가 5월 22일부터 4일 동안 원주 한지 테마파크 일원에서 열립니다. 원주 한지문화재단은 해마다 5월 열렸던 문화재 특성을 되살려 다음 달 개최를 확정하고 한지 패션쇼를 시작으로 종이숲과 빛의 계단 등 한지로 구성한 조형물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지난해 문화제는 한지 테마파크 리모델링 문제로 9월에 열렸으며 한지 테마파크는 원주 한지문화재단이 올해부터 3년간 다시 위탁 운영을 맡게 됐습니다.
강원FC의 공식 응원석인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 주경기장의 가변석이 다시 설치됐습니다. 춘천시에 따르면 새로 만든 가변석은 서포터즈 스탠딩석이 포함된 북쪽 응원석 1000여 석, 테이블 좌석이 포함된 동쪽 일반석 3000여 석 등 모두 4000여 석입니다. 일반석은 기존 가변석보다 높이가 2배 높아져 경기장을 내려다볼 수 있고 모든 가변석 좌석은 안전성과 내구성이 개선됐습니다. 강릉시 농업기술센터가 신청사 건립과 관련해 행정안전부로부터 지방재정투자사업 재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릉시는 모두 672억 원을 들여 오는 2028년까지 사천면 사천진리 일대 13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8,424제곱미터 규모의 청사와 교육관, 농기계 임대사업소, 시험포, 스마트팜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청사가 완공되면 농업기술센터와 강릉시 본청에 흩어져 있는 농정과와 축산과, 유통지원과, 기술보급과를 한 곳에 배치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강릉시는 지난해 행안부에 청사 규모 9,360제곱미터의 신축 이전 안건을 제출했다. 객관적 선출 기준에 따라 시설 규모를 정하라는 명령에 이번에 30%가량 줄여 재심사를 통과했습니다. 횡성지역 복합문화공간인 꿈틀 어울림센터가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횡성군은 시범 운영 기간인 6월 1일까지 1층 어린이 실내 놀이터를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에 개방하고 2층 스튜디오와 카페 등은 상시 문을 엽니다. 횡성 꿈틀 어울림센터는 91억 원이 투입돼 횡성읍 읍상리에 세워진 지상 2층, 연면적 1,300제곱미터 규모의 복합문화공간입니다. 태백시가 기업 유치 환경을 조성하고 전입 인구를 늘리기 위해 이주 근로자 주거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최근 2년 안에 지역 기업에 새로 채용돼 다른 지역에서 전입한 자로 태백시 기업투자 유치 지원 조례의 요건 등을 충족해야 합니다. 지원 내용은 임대차 계약서에 있는 임차료 가운데 관리비 등을 제외하고 1년에 최대 240만 원까지입니다.
인제 봄 특산물인 산나물이 본격 출하됩니다. 인제군 농업기술센터에 따르면 올해 명이나물 생산량은 92톤, 곰취와 눈개승마, 아스파라거스 등 산채류의 생산량은 157톤 정도로 예상됩니다. 청정 고산지대에서 생산돼 뛰어난 향과 식감을 가진 인제 산나물은 온라인 인제장터와 인제몰 홈페이지에서 예약 구매할 수 있고 이달 중순부터는 로컬푸드 판매장과 농협 하나로마트 등 매장에서도 판매됩니다. 강원경찰청이 제21대 대선을 앞두고 선거사범 수사상황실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도내 18개 경찰관서에 수사상황실을 설치하고 경찰 184명이 배치된 수사전담팀을 운영합니다. 이를 통해 각종 불법 행위에 대한 첩보 수집을 강화하고 선관위와 검찰 등 관계기관과 선거사범 단속을 위한 협력 체계를 구축합니다. 강원경찰청은 금품수수와 허위사실 유포, 공무원 선거 관여, 선거폭력, 불법 단체 동원 등 5대 선거범죄에 대해 강도 높게 단속할 방침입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교사들이 안심하고 교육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교원보호 공제사업 보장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이상으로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